안녕하세요. 차리보입니다. 오늘은 파자마 파티를 하는 리보와 보리를 그렸어요. 선을 따볼게요. 이제 9월이 되네요. 저는 9월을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해요. 가을을 가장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원래 저는 추석이 있어서 9월을 가장 좋아했었는데요. 요즘엔 코로나 때문에 추석이 있어도 보고 싶은 가족들을 못 보니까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이제 추석만 되면 가족들, 친척 아니면 사촌 가족들을 만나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재밌는 게임도 하고 그렇게 지냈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추석을 제대로 보내지 못하는 기분이 들어서 좀 아쉽습니다. 다음 주는 9월 달력이 올라갈 거예요. 기대해주세요. 9월에 다양한 다꾸 스티커와 노트북 스티커 그리고 키링이 출시될 예정이에요. 지금 완전 열심히 제품 출시를 위해 다들 작업 중입니다. 작업을 하면서 요즘 저는 드라마나 영화를 자주 보는데요. 원래 저는 드라마 정주행이 조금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은근 귀찮아서 하지 않았어요. 근데 작업을 하다 보니까 노래만 듣기에는 뭔가 심심하고 영화는 길어도 2시간짜리밖에 없으니까 드라마를 틀어두고 작업을 하는 버릇이 생겼어요. 요즘엔 사람들이 대부분 봤다는 드라마는 거의 다 찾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보리님들도 추천해주세요. 그리고 보리님들이 종종 추천해주신 드라마들 다 정주행을 했습니다.
홈파티를 하는 모습을 그린 이유는 요즘 홈파티도 못하는 시국이기 때문입니다. 하루 종일 집에만 있고 이제 친구를 보지 못하니까 조금 밖에 나가고 싶더라고요. 하루 종일 집콕을 하다 보니까 수면 시간이 불규칙해지더라고요. 거의 부엉이가 다 됐습니다. 수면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을 아시는 분들 계실까요? 저 정말 추천 좀 해주세요. 그리고 요즘에는 종종 인스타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를 정말 많이 하는데 답장을 하나하나 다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지만 못할 때도 생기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정말 다 읽고 있습니다. 응원의 메시지도 정말 많이 보내주시는데 보리님들 너무 감동입니다.
이제 채색을 해볼게요.
오늘도 핑크빛으로 칠할 거예요. 컬러링 시트를 구매하신 분들께서 다양한 색으로 칠한 제 그림을 리뷰로 올려주실 때가 있는데 너무 신기해요. 다들 채색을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닌가요? 이번 8월 밑그림도 Etsy와 네이버 스토어에 올려놓았습니다. 8월 영상들을 보면서 같이 채색해봐요.
이제 거의 채색을 다 했네요.
마지막으로 불빛 효과를 줍니다. 이제 완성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